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해 볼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풍성한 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정리정돈을 잘 하려면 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기를 원해요. 여러분은 정리정돈을 잘 하는 편이신가요? 정리정돈 잘 하세요? 그럼 저는 정리정돈을 잘 할까요? 못할까요? 제가 권능교회에 부임한 지 이제 사 주째 되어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도 집을 정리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물건들이 들어오고 나가고 버려지고 어디다가 무엇을 놓아야 할지 계속 고민하면서 집을 꾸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나는 정리정돈을 잘하는, 편, 잘하는 편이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꼼꼼한 성격이 있어서 항상 모든 물건의 자리를 지정해 놓고 그 자리에다가 항상 동일하게 물건을 놓아야 제 마음이 편했어요. 책도 종류가 같으면 번호대로 꼭 꽂았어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크기별로 다 맞아야 마음이 편했습니다. 또한 색연필, 크레파스 등 색깔이 있는 물건들은 꼭 그 색깔이 빨간색부터 빨주, 노초, 파남보, 검은색까지 그 색깔별로 맞아야 마음이 좀 편안했어요. 그래서인지 많은 사람들에게 정리정돈을 깔끔하게 잘 한다라는 이야기를 종종 듣곤 했었고, 그래서 제가 정리정돈을 잘하는 줄만 알았어요. 그랬던 어느 날 제가 티비에서 어떤 정리정돈의 전문가가 나오셔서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내가 해왔던 것은 정리정돈이 아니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정리정돈이란 어떠한 물건들을 가지런히 놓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진다라고 여겨왔는데, 그 전문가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정리정돈이란 필요 없는 물건을 버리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사실 조금만 생각해보면 당연한 이치입니다. 우리의 공간은 한정되어 있어서 물건으로 가득 채워져 있다면 그것은 창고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리정돈을 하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물건들을 찾아서 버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물건들을 언젠가 쓰겠지, 언젠가 쓰겠지 하고 한 곳에 정리해 둔다 한들 결국 그것은 나의 공간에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쓰레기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리정돈을 해야 하는 공간이 좁으면 좁을수록 우리는 더욱더 최소한의 물건만 가져야 공간을 넓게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정리정돈은 우선순위가 아닌 것들을 버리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도 정리정돈을 하고 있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요시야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요시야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십니까? 이스라엘은 솔로몬 왕 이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며 남유다만이 다윗 왕의 계보를 잇는 나라가 되었어요. 요시야는 남유다 왕국의 열여섯 번째 왕으로서 여덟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열왕기성은 각 왕들을 소개하며 그 왕들을 평가하곤 하는데 모든 왕들을 통틀어 유일하게 히스기야와 더불어 긍정적인 평가만을 받고 있는 왕입니다. 그렇다면 이 요시야가 왜 이렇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요시야가 왕이 된 지 열여덟째 해에 서기관 사반을 성전으로 보내게 됩니다. 요시야에게는 한 가지 계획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성전을 깨끗하게 보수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정리정돈을 하고 싶어 했죠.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했던 요시야는 관심밖에 버려지고 방치되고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항상 눈여겨보았던 거예요. 요시야와 달리 그의 아버지인 아몬과 할아버지인 므낫세는 성경이 판단하는 가장 악한 왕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는 열두 세, 십이 세의 왕이 되어 오십오 년이라는 가장 오랜 기간 왕위를 집권하였는데, 그는 바알과 아세라의 숭배자로서 성전 안에 일월성신 제단까지 쌓았고 심지어는 자녀들을 제물로 바치는 인신 제사까지 드리던 왕이었어요. 아버지인 아몬 역시 할아버지 므낫세를 이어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던 왕이었죠. 연이은 두 왕들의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전은 전혀 관리가 되지 않아 성전의 틈이 갈라지고 허물어져 버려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역대하의 말씀을 살펴보면 유다 왕이 헐어버린, 헐어버린 전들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매라고 표현되고 있는데, 이것은 과거 유다의 왕들이 단순히 성전을 방치하는 정도가 아니라 허물어 버렸다는 거죠. 적극적으로 파괴하는 행위까지 일삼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자로서 그 모습이 너무나도 안타까웠고, 그래서 성전을 깨끗하게 보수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하여 요시야는 성전을 보수하기 위해 서기관 사반을 대제, 대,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보내어 그가 해야 할 일들을 지시하도록 합니다.
먼저 대제사장 hil기야가 할 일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린 은을 계수하여 그 은을 성전 공사 감독관에게 맡기는 것이었어요. 성전 공사 감독관에게 직접 은을 줌으로써 그 자금이 다른 곳에 사용, 사용되어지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죠. 그리고는 그 자금으로 성전에 부서진 곳들을 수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처럼 목수, 건축자, 미장이 등에게 은을 주어 그들이 직접 필요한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성전을 수리하게 했습니다. 요시야의 생각대로 성전은 아름답게 정리정돈되어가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성전을 보수하던 중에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대제사장 hil기야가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한 것이었어요. hil기야가 성전에서 발견, 발견한 율법책은 곧바로 서기관 사반에게 전해지고 서기관 사반은 이것을 즉시 요시야에게 가지고 가서 그의 앞에서 율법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였어요. 한참 율법책이 낭독되고 있는데 갑자기 요시야 왕이 그의 옷을 다 찢어버리는 거예요. 고대 근동에서 옷을 찢어버리는 행위는 극심한 슬픔을 나타내는 것이죠. 성경 말씀을 들은 요시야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기에 갑자기 그가 그의 옷을 다 찢어버렸을까요? 우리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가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아멘. 오늘 요시야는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분노 앞에 강력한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던 것이죠. 율법책을 통하여 그동안 유다가 행해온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던 죄에 대한 하나님의 타오르는 분노를 듣고 그것이 자신과 자신이 다스리는 남유다의 상황을 올바로 깨닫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전을 깨끗하게 하기 위하여 성전을 다시 아름답게 보수하는 것이 최선일 거라 생각했지만 사실 근본적인 문제는 여기에 있지 않음을 깨닫게 된 것이죠. 요시야는 말씀을 통해 아, 내가, 우리 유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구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깨달은 요시야는 곧바로 성전 보수가 아닌 대대적인 유다의 종교개혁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첫째로 요시야는 남녀노소 유다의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율법책의 모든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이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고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백성들 역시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후 요시야가 어떤 일들을 했을까요? 우리 이십삼 장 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조금 길지만 한번 천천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사 절로 이십 절입니다. 앞에 띄어진 말씀을 보면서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의 산당들에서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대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고 아세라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 거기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그곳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오고 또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귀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여호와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신의 자녀들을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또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으니 이 말들은 여호와의 성전으로 근처 넷이 나단멜렉의 집 곁에 있었 것이며 또 태양 수레를 불사르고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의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 내려서 그것들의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리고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찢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산당을 왕이 헐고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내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하니라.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또 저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너무너무 긴 말씀 읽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요시야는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진정한 정리정돈을 시작한 거예요. 단순히 눈에 보이는 성전의 갈라진 틈을 보수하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남유다에 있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방해하는 쓸모없는 악한 우상들을 뿌리채 뽑아내버리는 일들을 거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떠오르게 된 영화가 하나 있어요. 이천십구 년에 우리나라를 세계에 알리게 된 엄청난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제목이 다들 짐작이 가십니까? 영어로는 Parasite라고 하는 바로 기생충입니다. 아주 잘 사는 부잣집에 어느 날 가난한 네 명의 가족이 한 명씩 한 명씩 침투하고 들어와서 결국 그들이 그 부잣집의 공간을 차지하고 부자 가족들을 파멸로 이끌고 가는 내용을 담고 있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혹시 여러분들은 보셨을까요?
여러분들은 이 영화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만약 우리 집에 알지도 못하는 누군가가 살고 있다면 여러분 얼마나 소름이 끼치겠습니까? 오늘 이 영화의 제목처럼 누군가가 기생충같이 우리 집에 몰래 기생하고 있다면, 우리의 것을 야금야금 빼앗아가고 있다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끔찍하죠. 발견하는 즉시 당장 쫓아버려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 속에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미 너무도 많은 기생충들이 살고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넓은 공간이 아니에요. 크신 하나님을 모시기에 너무나도 작은 공간입니다. 예수님이 그 자리에 들어가시면 더 이상 다른 것들로 채워질 수 없는 공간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 공간을 자꾸만 다른 것으로 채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돈, 명예, 인기, 스마트폰, 연예인, 친구들, 음란함, 술, 담배, 욕, 세상의 여러 가지 쾌락들로 자꾸만 우리 마음속에 기생충처럼 그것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우리는 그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아니요. 사실 내가 알고 있지만 괜찮다고 여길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기생해서 예수님만으로만 채워져야 할 마음에 조금씩 조금씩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내버려 두고 있는 거예요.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직도 그냥 그것들을 방치할 마음으로 갖고 계십니까? 내 마음속을 정리정돈하겠다고 그냥 여기에 있던 것을 저쪽으로 옮기고 저쪽에 있던 것을 이쪽으로 옮겨놓으며 그것을 정리정돈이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진정으로 우리 마음속을 깨끗게 하는 정리정돈은 버리는 것입니다. 쓸모없는 것들과 필요 없는 것들을 과감히 버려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만족, 나의 유익을 위해 자꾸만 우리는 무언가를 가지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것에서는 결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순간의 기쁨과 유익을 가져다 줄지는 몰라도 그것이 결코 영원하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오직 영원한 소망은 예수님뿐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만으로 참 행복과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